여러분 막창 좋아하십니까? 고소한 맛에다가 씹히는 식감이 좋아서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특히 술 안주로 인기가 높죠. 이 막창의 성지가 바로 대구라는 사실 많이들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화통톡쇼 오늘은 대구를 막창 성지로 만드는 데 크게 기여한 한 회사를 찾아가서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통톡쇼. 네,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대구를 대표하는 음식이 막창이지 않습니까? 이 막창 산업화에 뛰어드신 게 몇 년 되셨습니까?
지금 한 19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그 당시 상황으로 보면은 막창을 산업화한 게 초기 단계죠.
네, 저희들이 19년 전만 하더라도 거의 뭐 대한민국 전체 시장의 한 80% 이상이 대구에만 막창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어떻습니까?
대기업 마트 쪽에 입점하고 또 홈쇼핑도 막창이 나오고 지금은 거의 전국화가 다 돼가지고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막창을 다 먹을 수 있는 시장이 되어 있습니다. 직접 미국 현지에서 생산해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하는 H마트라고 있는데 이 H마트에 보면은 그 막창이, 돼지 막창, 소막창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시작된 막창이 전국을 넘어서 세계로 뻗어나갔네요.
베트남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중국이라든지 여기서 사실 수출 제의가 많이 들어왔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그 축산 쪽으로 청정구역이 아니다 보니까 수출이 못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해외로 좀 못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그 필리핀 쪽에서도 납품 제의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저희한테.
그럼 막창이라면 어느 부위를 이야기하는 거죠?
이 막창은 실제 우리 학문에서 해서 한 45cm 정도의 길이로 잘라서 만들어내는 게 막창입니다. 그래서 이게 돼지 한 마리에 딱 하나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중량으로 한 250g, 예, 250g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약 1인분 좀 넘는 양인데, 그래서 한 우리가 40피트 한 컨테이너에 막창을 실으면은 돼지 한 13만 마리 정도 도축을 해야지 한 컨테이너가 나오는 그런 정도로 좀 귀한 부위입니다, 이게 자체가.
아, 짧게 나오네요. 그리고 막창이란 보통 생각할 때는 콜레스테롤이 많은 게 아니냐 해서 좀 걱정하는 분이 계신데 어떻습니까?
뭐 정확한 학설을 제가 학자이기 때문에 논하기는 뭐 한데, 우리가 그 일본에 가면은 이게 우리가 이제 내장류 자체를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이제 스태미나 있는 음식이라고 하고, 거의 50% 이상이 손님분들이 여성 손님들입니다.
아, 네.
네, 그 정도로 여성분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는 이게 제가 보기에는 뭐 고단백질 쪽에 가까운 거지, 이게 콜레스테롤이 많다 하는 거는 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합니다.
왜 대구가 이렇게 막창이 유명하게 됐죠?
그 일반 서민들은 사실 고기 부위를 좀 먹기 힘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은 이제 도축장에서 흘러나오는 이런 부산물이나 우리가 말하는 뒷고기 가지고, 그죠? 예, 그런 부위를 갖고 일반 서민들이 싸게 사입고 가서 집에서 삶아서 이렇게 만들어서 먹었던 음식들이었는데, 특히 이제 뭐 각 지역마다 유명한 음식이 있지만은 아마 돼지 막창만큼만은 대구에서 유별나게 좀 많이 먹고 많이 발전되어 와서 그게 계속 전통으로 이어지면서 계속 그게 대구가 막창의 도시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막창 프랜차이즈 본사가 대구에 상당히 많죠?
예, 예, 많습니다. 아무래도 대구 지역에서 막창이 활발하게 발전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뭐 식당도 많아질 것이고, 또 그 식당을 경영하신 분 중에서 이제 또 프랜차이즈 사업을 이렇게 나가다 보니까 대구가 돼지 막창의 프랜차이즈의 대부분 업체들이 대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전국 반응이 좋은데요. 특히 수도권 어떻습니까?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 반응은 어떻습니까?
삼겹살이나 이런 종류의 고기들은 먹으면 좀 처음 맛있는데 좀 금방 질린다는 느낌 듭니다. 근데 막창은 아무래도 담백한 음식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오래 먹을 수 있는 제품인데, 단지 내장육에 대한 그런 약간 뭐 이렇게 됩니까? 호불호 이렇게 됩니까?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시장이 안 퍼졌었는데, 그런 대형 할인마트나 홈쇼핑이나 프랜차이즈를 하면서 지금은 전국화가 되어 있고, 수도권에서도 지금 뭐 상당히 이런 부산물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 반응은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조금은 이게 거부감을 갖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막상 시식을 해보시는 분들은 거의 뭐 한 80% 이상이 다 맛에다가 만족하고 그런 걸 제가 많이 봤습니다. 제가.
네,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만 이렇게 HMR 제품으로 포장해서 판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반응은 어떻습니까?
10년 전에 처음 입점할 때는 그 마트 담당자들이 시식해보고 맛이나 모든 걸 만족했는데, 실제 이게 소비자한테 어떤 반응이 올까 상당히 궁금했었거든요. 저희들이 롯데마트 한 개 점만 들어갔습니다. 한 개 점 들어가서 시식코너를 해서 이게 알려져야 이게 소비가 되니까 직접 저희들이 시식코너를 만들었습니다. 만들어 했는데 거의 뭐 폭발적이었습니다. 거의 돼지고기 판매량이 전체 부위별 중에서 삼겹살 1등하고 그러고 돼지불고기 2등하고 막창이 3위를 했으니까 그 정도로 마트에서 반응이 거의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월등히 좋은 반응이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 계셨습니다만 그 수출 부분은요, 지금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면서요?
유독 유별리 아시아권 나라들은 서로 간의 수출이나 수입이 다 묶인 상태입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게 축산물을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청정국가로 지정이 돼야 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서 청정국가로 지정되려고 하면은 돼지에서 많이 발생하는 돼지 구제역이라든지, 또 요즘 또 한때 좀 시끄러웠던 ASF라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 끝으면 조류독감이고, 이게 최소한 5년은 이게 발생 안 해야지 이게 청정국가로 지정됩니다. 청정국가로 지정돼야지 우리가 수출이나 이거 할 수 있는데, 뭐 예측하기도 우리는 계속 뭐 조류독감이라든지, 하고 구제역이라든지, 하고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계속 사실은 발생합니다.
혹시 정부 차원에서 좀 지원해야 될 부분은 없습니까?
최근래에는 저희들이 필리핀에 갔다 왔는데, 경북도청에서 주재해가지고 필리핀에서 제일 큰 마트에서 우리 회사 제품을 입점시키려고 수출 제게 들어왔습니다. 그 마트 안에 이제 그 한국관이라고 별도의 거기 되어 있는 모이더라고요. 거기에 저희 막창을 판다고, 그래서 저희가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 수출이 안 되니까 결국은 저희들 수출을 못했습니다. 정부 차원에서 풀어주면은 아마 이런 축산업에 우리나라의 양념 기술이 원가 뛰어나기 때문에 아마 전 세계적으로 크게 아마 히트할 수 있는 이 막창뿐만 아니라 축산물 전방위적으로 엄청나게 아마 수출량이 많을 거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국민들께 막창 애용을 좀 부탁해 주시죠.
돼지 막창이 이제 돼지의 부산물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국민들이 위생적인 면에서 걱정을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실제 그 제조 공장을 들어가 보시면은 거의 대부분 업체가 해썹이라는 그런 식품 위생 안전 그걸 자격을 부여받아서 생산하는 공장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공장, 이걸 생산한 제품 공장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시설되어 있고, 그리고 뭐 우리 뭐 옛날에 얘기하기는 뭐 세척하는데 뭐 인체에 안 좋은 걸 넣는 게 아니냐라는 그런 얘기도 들리고 제가 많이 들었습니다. 들었는데 실제 세척 공정도 소금이나 밀가루를 넣어서 깨끗하게 세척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우리가 막창을 숙성하는 과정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숙성해서 부드럽게 만드는 게 핵심 역할을 하는 게 지금은 키위나 파인애플 그 천연 과일을 사용합니다. 그 정도로 이게 그 작업 과정에서도 청결하고, 그리고 안에 인체 사람 몸에 주는 천연 과일로 숙성하는 그런 게 생산된 제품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드셔도 전혀 무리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국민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시면은 일을 하고 있는 저희 입장에서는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겠습니다. 하여튼 많이 좀 이용해 주십시오.
네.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